한국인이나 이렇게 아시아인들의 경우는 안압은 안 높은데 시신경이 손상이 되고 시야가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발견이 어렵겠죠. 안압만 찍었더니 정상이네 하고 그냥 다 통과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녹내장이었어. 안녕하십니까. 안과 전문의 구형진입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받기 위해서 눈 검사를 받는 경우 저희 병원에서는 모든 눈에 대한 어떤 자세한 검사를 진행을 해드립니다. 과거 25년 전에 제가 라식 수술을 처음 시작할 때에 비해서는 지금 검사 종류가 너무 많아졌어요. 검사 종류가 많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수술 후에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장비가 가지고 있는 검사의 정확도가 있을 것이고요. 또 그 장비에서 보여주는 결과값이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서로서로 비교해 가면서 검사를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똑같은 검사를 하더라도 여러 가지 장비를 이용을 해서 검사를 굉장히 여러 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특히나 나이가 한 40대 이후인 분들은 수술을 꼭 받기를 <laughs> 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눈 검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검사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또 녹내장인 분들도 꽤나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발견되는 녹내장은 정상안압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녹내장은 일반적으로 안압이 올라가서 시신경에 손상을 받고 시야가 나빠지고 심한 경우에 실명을 하게 되는 것을 녹내장이라고 하는데, 한국인이나 이렇게 아시아인들의 경우는 안압은 안 높은데 시신경이 손상이 되고 시야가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발견이 어렵겠죠. 안압만 찍었더니 정상이네 하고 그냥 다 통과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녹내장이었어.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이나 이렇게 아시아인들이 정상안압 녹내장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검사를 할 때 안압만 봐가지고는 안 되고요. 시신경을 CT 촬영을 해가지고 안구 단층 촬영을 통해서 그걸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녹내장이 있을 만한 위험성이 있는지, 그리고 저희는 또 시야 검사도 간단하게 하는 매트릭스 검사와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복잡하게 하는 험프리 검사를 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시신경 상태가 괜찮은지 시야는 괜찮은지를 확인을 해보는데 생각보다 녹내장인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녹내장 초기의 경우는 수술 받으셔도 됩니다. 수술 받고 그 녹내장이 진행이 되는지를 쭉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번거로움은 있지만 수술 받으셔도 돼요. 하지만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데 모르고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 집에 불이 났는데 불부터 꺼야지 다른 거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망막박리가 있는지 녹내장이 있는지 이런 것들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각막의 경우에 뭐 예를 들어 아벨리노 이상이 있는지 또는 뭐 눈에 안검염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수술 전에 검사를 해보면 누구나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수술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이 발견이 되지만 망막 검사라든가 녹내장 검사라든지 이런 눈 안쪽에서 문제가 생긴 경우, 이런 경우까지도 제대로 발견을 해야 되고요. 또 검사 결과에 대해서 의사가 제대로 파악하고 이걸 보고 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의사도 그 정도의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래야지 수술을 받지 않아야 되는 분을 모르고 수술을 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 그걸 위해서도 제대로 검사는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눈 검사는 어쨌든 한 번씩 꼼꼼하게 받아보고 내 눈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고, 특히나 수술을 생각을 하는 분이라면 어떤 이상이 있는지, 지금 수술해도 되는지 자세하게 검사받고 상담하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좀 들었다 하면 저희 병원이 아니더라도 눈에 대해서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평생 건강한 눈으로 잘 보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